네, 안녕하세요. 상민통운의 안호선 이사입니다. 오늘은 저희 일 층에 어, 공간에서 지금 차주님 한 분, 이, 앞으로 차주님이 되실 우리 상담을 오신 손님 한 분을 모셨는데요. 좀 특별히 좀 먼 곳에서 오셨습니다. 어, 지금 추석 연휴를 이용해서 무려 제주도에서 본인 차량을 어, 배에 싣고 이렇게 또 쭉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 저희 상민통운 있는 본사까지 연휴 기간에 방문해 주셔서 어제 상담을 잘 마쳤고, 오늘은 지금 그 이후의 작업을 위해서 잠깐 방문해 주셨는데요. 또 이 귀한 손님 멀리서 오셨기 때문에 어, 집 일 알아보시는 분들하고 어떻게 보면 비슷한 처지에 있으신 분들도 많으리라고 생각이 돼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저희를 찾아주셨는지 잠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간단하게 그럼 자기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십니까. 네, 전 제주도에서 온 마흔여덟 고기준입니다.
네네. 그 제주도에서 제가 알기로는 거의 토박이 태어나셨고 군복무하고 대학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육지에 좀 나와 계셨고, 네.
네.
지금 사십, 아까 팔 년 뭐 이렇게 그 긴 기간 동안에 지금 어, 가족분들도 그렇고 모두 제주도에 계셨는데, 혹시 최근까지 제주도에서는 어떤 일 주로 하셨어요?
저 마트에서 식자재 배송했었어요.
아, 일단은 화물차를 좀 운행을 그럼 좀 하셨던 건데, 지금 그 차량 같은 경우는 식자재 운송하셨다고 하면 저희가 그냥 알기로는 좀 작은 톤수, 일 톤에서 뭐 요 정도로
일통 냉탑, 냉탑.
네, 냉탑을 모시고 아마 어, 조그만 가게들이나 뭐 일반 소비자들 구매한 거 배달하는 그런 업무를 하신 것 같은데 한 몇 년 정도 하셨죠?
그 십구 년 구월 일일, 아, 유월 일일 날 들어갔으니까
야, 한 사 년 정도 지금 하셨고, 그럼 이번에 어떤 계기로 이렇게 또 연휴에 본인 차를 몰고 오시기가 참 쉽지 않은 거리와 어, 곳인데, 그 어떻게 해서 저희 상민통운 방문하셨는지 한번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큰 트럭 모는 게 제 꿈이었는데 이제 하도 반대해가지고 안 하다가 이 식자재는 계속 일을 해도 저한테 떨어지는 게 없잖아요.
아, 좀 큰 차, 예, 예. 음,
일은 많은데 이제 떨어지는 게 없으니까 아, 이러다가 늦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사직서 쓰고 그래서 아예 상민이 통화한다고 차를 갖고 그냥 올라왔죠.
네. 올라오게 되신 거고. 네. 그러면 상민통운에서는 어떤 차로 어떤 지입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는지 이런 건 좀 기본적으로 알고 방문을 하시기로 음. 결심하신 건가요?
한 칠, 팔 년 전부터 계속 봐와가지고.
아, 저희들을요? <laughs> 예, 예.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은 하셨나요?
아이, 구독 요즘에 조회수가 많이 올라갔을 겁니다.
아, 예, 예. 그 사장님이 뭐 촬영 전에 제가 저에게 말씀하시기로는 그 밤에 이렇게 잠 안 오고 이럴 때도 그렇고 항상 저녁 시간에는 저희 상민통운 유튜브 채널 틀어놓고 이렇게 보시면서 잠이 들었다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저희가 굉장히 감사하고 어떻게 보면 저희 어, 구독자이시기도 해서 아마 상민통운의 일자리나 이런 것들은 이미 잘 알고 오신 걸로 방문을 결정하신 걸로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자, 상민통운에서는 그러면 이제 주로 오 톤 축차를 가지고 지금 식자재 하셨던 건 작은 톤수다 보니 그러면 거기랑 비교해서 아까 중간에 잠깐 말씀을 주셨는데 상민통운에서 만약에 일하게 되신다면 어떤 부분, 기대치가 뭐 뭐 어떤 것이 가장 기대가 되시나요?
일단은 제 같은 경우는 그 콜바리 같은 경우는 자기가 이렇게 봐야 자기가 이걸 일을 찍어 잡아야 되잖아요.
직접 잡아서, 예. 네네.
근데 성격상 그런 걸 못 하니까.
음,
근데 이제 상민통운은 계속 봤을 때 배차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 지피에스 연결시켜가지고 이게 어디까지 갔는지까지 다 확인된다 그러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는 이제 또 공차가 중요하잖아요.
예, 예. 그쵸. 공차거리 중요하죠.
그게 없어질, 어, 많이 줄어들겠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아, 이 상민이면 괜찮겠다 그랬죠.
음. 아. 그리고 비, 매출 부분에서 아까 어, 마트에서 식자재 주로 운송하셨으면 어떻게 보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고용돼서 월급을 받는 형태였을 것 같거든요. 거기는 뭐 내가 더 한다고 더 주고 뭐 두탕 뛰고 뭐 투잡하고 이런 게 없을 것 같은데 매출 부-, 부분에서는 만약에 상민이랑 같이 상민통운의 일을 받으시게 된다면 어느 정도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세요? 본인 각오? 뭐 이런 걸. 예.
한번 저 레전드로 한번 찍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레전드를 찍겠다. <laughs> 아이고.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아, 예, 예.
<laughs>
상민통운에 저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뭐 상담 오시면 제가 매출표를 다 보여드리면서 저희 사장님들 중에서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어, 일을 어, 뭐 무리해서 하는 건 절대 아니지만 굉장히 많은 매출을 올리시는 사장님들이, 베테랑 사장님들이 분명히 여러 분 계십니다. 근데 지금 벌써 약간 도전장을 내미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어, 저도 사장님이 저희랑 함께 일하게 돼서 그 매출표의 상단에 이름이 계속 매달 찍히는 거, 그걸 저도 바라고 당연히 그렇게 저희가 배차팀 말씀하신 것처럼 직영 배차팀의 제일 목적 제가 어제 상담하면서 드렸지만 공차거리를 무조건 모든 사장님들 최소화한다. 두 번째는 거주지 중심으로 배차를 선배차를 한다. 그러니까 배차를 해야 되는, 상차를 해야 되는 곳에서 가장 가까이 사시는 분들에게 계속해서 먼저 배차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공차거리를 줄이기 때문에 어, 실제적으로 저희 유튜브를 많이 보셨다고 하셨는데 어, 맞는 것 같습니다. 저희 어, 상민통운의 배차나 또는 매출제 올릴 수 있는 이런 특장점들을 명확히 알고 거기에 맞춰서 본인의 각오도 새롭게 해서 상담을 오신 것 같아서, 사실 어제 상담을 제가 따로 뭐 당연히 드려야 되는 거지만 어, 모든 내용을 사실 잘 알고 계셨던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